안테나 살롱은 크림빵이다. 먹어도 먹어도 계속 먹고 싶게 <laughs> 매력적이니까. <laughs> 사회에 관심이 많고 사회의 변화를 시도하고 또 체인지 메이커의 삶을 살고자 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안테나 살롱에 오셔서 어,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또 사회를 바꾸는 아름다운 이야기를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오세요.
안테나 살롱은 마이크다. <laughs> 이공삼공 청년들이 사회에 대해서 어, 생각하는 것들, 하고 싶은 말들을 조금 더 깊게 생각하고 소리 높여 이야기할 수 있는 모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와 어, 사회에 대해서 그리고 지속 가능한 경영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으시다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네, 문턱은 낮춰져 있고 또 <laughs> 언제든 열려 있으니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안테나 살롱은 어, 사회공헌 담당자들의 알쓸신잡이다. 어, 저희가 일 기 안테나 살롱을 하면서 어, 실제로 미쉐린 가이드를 다룰 때 직접 음식점도 가보고 어, 그 음식점에서 왜 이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이 되었는지 어, 체험도 해보고 그에 대한 잡다한 썰들을 많이 풀었었죠. 어, 저는 그 기억이 굉장히 좋게 남았었고 아마 이 기에서도 어, 여러 이공삼공들이 어, 관심을 갖고 있는 이슈에 대해서 어, 정말 티엠아이 쓸데없는 거라도 어, 좋은 정보들이 있다면 같이 공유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어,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사실 저 같은 경우도 어, 삼십 대 <laughs> 중반에 접어들었고 지금 일 기 분들도 어, 거의 삼십 대이기 때문에 어, 이공삼공을 위해서 이십 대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가 소수정예로 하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능력을 갖추신 분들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도 많이 어, 찍어보신 분이 오셨으면 좋겠고 어, 저희보다 더 다양한 분야에서 일을 하셨던 분들도 오셨으면 좋겠고 꼭 일을 하지 않으셨더라도 학교에서 무언가를 전문적으로 배웠다라고 본인이 생각을 한다면 같이 오셔서 그 좋은 지식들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안테나 살롱은 살롱이다라는 표현이 제 생각하기에는 가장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려운 모임이라든가 그런 스터디보다는 말 그대로 살롱 문화처럼 이공삼공 뭐 임팩트 토크를 할 수 있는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래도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되게 귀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통해서 재미도 느끼고 스스로의 학습도 많이 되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안테나 살롱은 살롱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어, 이기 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음, 뭔가 이공삼공의 이런 모임이 그동안 왜 없었냐라는 고민을 좀 해봤어요. 저 또한 마찬가지겠지만 어, 할 것도 <laughs> 많고 시간도 없는데 오히려 그런 작은 시간들 속에서 조금이라도 내 것을 빼서 할 수 있는 게 어, 본인 스스로한테 되게 큰 공부가 된다라는 게 되게 저한테는 좋았고요. 그래서 이공삼공 뭐 이기 분들은 이 안테나 살롱을 지식의 놀이터, 그렇다고 그렇게 막 깊은 딥한 지식의 놀이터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지식의 놀이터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기 분들이 또 누가 될지 모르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올지 모르겠지만 이분들이 이거를 통해서 새로운 이천이십 년도에 본인의 인생의 일 년짜리 목표를 하나 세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영합니다.
음, 저는 어, 안테나 살롱 확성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이십 대, 삼십 대 뭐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뭐 사회공헌이라든지 소셜 이슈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는 생각이 정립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생각들을 놓거나 아니면 그 생각들을 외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테나 살롱에서는 그런 소셜에 대한 이슈들, 그런 임팩트들, 자기가 알고 싶어 하는 그런 것들을 함께 이야기하면서 확성기로 이 사회를 바꿀 수 있는 그런 첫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안테나 살롱은 누구에게나 지금 열려 있습니다. 더 많이 공부하고 싶고 더 많이 알고 싶고 너무 많이 알아서 같이 공유하고 싶고, 그리고 자신들이 아는 것들을 뭔가 something, 컨텐츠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함께 오셔서 좋은 임팩트를 청년들의 눈높이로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안테나 살롱에서는 이공삼공 싱크탱크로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만남을 고대하도록 하겠습니다.